안녕하세요. 제가 7개월 동안 유사나 헬시 라이프스타일 챌린지 도전하면서 31kg의 몸무게를 감량을 했고, 이 중에 26kg 정도는 체지방만 뺐어요. 이렇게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는 프로그램 자체에 대한 신뢰도가 높았고, 그 다음에 또 제품을 신뢰하고 제가 섭취를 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함께하는 사람들의 응원 굉장히 중요했어요. 나와 똑같은 고민으로, 나와 똑같은 그런 프로그램으로 함께 성공하는 사례들을 계속 지켜보면서 제품과 프로그램에 대한 어떤 신뢰도는 굉장히 높았고, 제가 그냥 주는 정보만 이렇게 믿는 게 아니라 제 스스로 많은 정보들을 찾아보고 정말 많은 책들을 봤어요. 호전 반응에 관한 책들, 우리가 왜 아픈가에 관한 책들, 당뇨, 그 다음에 비만에 관한 책들, 음식 조리법에 관한 책들, 대사질환에 관한 책들 중에서 암이 왜 생기는지에 관한 어떤 그런 책들, 질병이 왜 생기는지에 관한 책들을 어떤 세포 단위에서 보는 그런 서적들로 좀 많이 봤고, 건강기능식품에 관한 어떤 그런 책들, 지금 이런 부분들을 어떻게 지금 보고 있는지에 관해서 좀 더 객관적으로 바라보기 위해서 정말 많은 책들을 봤어요. 이렇게 많은 책들을 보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 제품에 대한 신뢰도가 훨씬 더 저는 높아졌었어요. 자, 이번 시간에는요, 성공적으로 체중을 지금 감량을 한 저만의 어떤 그런 약속들이 있었거든요. 정말 많은 약속들이 있었죠. 일단은 가장 큰 건 제품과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였어요. 제가 그걸 검증하기 위해서 계속 사실을 체크하기 위해서 별도로 또 이렇게 몰래 알아보고 그렇게 했었지만은, 일단은 프로그램을 믿고 따라가되 내가 이 프로그램 안에서 더 성공하고 싶었을 때 제가 어떻게 했었냐면, 다이어트 채널도 정말 많이 봤고요. 대사질환, 비만 클리닉에 관한 어떤 그런 영상들을 정말 많이 봤는데요. 한 가지 좀 참고를 하셨으면 하는 것은, 제 나이대가 지금 40대 후반이에요. 40대 후반은 중년 여성들의 다이어트, 이런 비만, 이런 부분들의 키워드로 검색을 하셔야지, 단순 다이어트로 검색을 하게 되면 20대가 하는 다이어트하고는 정말 다르거든요. 저도 다이어트 N회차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분들의 영상은 보지 않았고요. 되도록이면 전문가들이 올리는 의사 선생님들이, 그러니까 비만 클리닉 이렇게 운영하는 의사 선생님들의 채널을 굉장히 많이 참고했는데, 그런 채널을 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이런 비만이 대사질환과 연결된다는 지식을 거기에서 얻게 됐어요.
보통 젊은 친구들이 그냥 살만 빼려고 노력하는 이제 그런 채널들은 어떻게 하면 살을 빼는지, 근육을 만드는지, 체지방을 낮추는지 요런 영상들이 있고, 또 우리와는 대사의 어떤 그런 사이즈가 다르기 때문에요, 적합하지 않다고 저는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비만 클리닉 의사 선생님들의 채널을 보다 보니까 비만은 결국 대사질환의 전조 단계이고, 나는 결국 대사질환, 각종 심혈관 질환, 당뇨병 이런 병들을 거쳐서 결국에 끝에는 암이 나를 기다리고 있겠구나라고 하는 생각까지 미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건강에 굉장히 많은 관심을 갖게 된 동기가 바로 그런 채널을 통해서였습니다. 음식을 섭취하는 순서가 매우 중요해요. 내가 먹는 지금 이런 음식들이 내 몸에 흡수가 되면서 흡수될 때까지 거의 시간은 20분 정도밖에 소요되지 않거든요. 그러니까 그 20분 사이에 내 몸에 혈당이 얼마만큼 올라가는지에 관해서 제가 많은 관심을 갖게 되면서 음식을 섭취하는 순서도 지키려고 매우 노력을 많이 했는데요. 먼저 야채를 먹고, 야채를 먹은 이후에 30분 정도 지나서 탄수화물과 지방을 먹으려고, 또 탄수화물, 지방, 그다음에 단백질을 그 다음 섭취하려고 노력했어요. 이렇게 제가 의식적으로 먹는 순서를 바꾸려고 많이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과일을 후식으로 먹는 게 아니라 과일을 식사, 본식 전에 먹어야 하고, 야채도 마찬가지였어요. 그리고 야채와 단백질, 야채와 탄수화물을, 야채와 지방을 함께 먹지 말아라고 하는 그런 책과 영상도 많이 접했는데요. 합리적인 이유가 있더라고요. 야채가 소화되는 시간은 30분 뿐이지만은 그 이외에 탄수화물이라든가 단백질이 소화되는 시간은 2시간, 3시간, 4시간으로 굉장히 오랜 시간이 걸려요. 그렇다 보니까 순서가 뒤바뀌면 내가 먼저 섭취한 야채 과일이 내 위에서 소화가 아니라 부패가 일어날 수 있어서, 그래서 장 기능이 많이 떨어지고 나에게 각종 어떤 질환들을 불러일으키는 나쁜 식습관이다라고 하는 영상들을 보면서 많이 고치려고 노력했습니다. 유선아의 헬스 라이프 스타일 챌린지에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요? 섬유질, 파이버질을 먼저 드신 후에 15분 후에 그 다음에 뉴트리밀식을 하라고 여러분들께 안내를 드리고 있죠. 아주 과학적인 이유가 있습니다. 혈당을 치솟게 하는 걸 방지하는 원리도 있지만, 이런 섬유질이 내 몸에 들어가서 소화가 돼서 내려가는 시간과 뉴트리밀 안에 들어가 있는 단백질, 탄수화물, 지방, 물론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께 들어가 있지만은 식이섬유도 함께 들어가 있어요. 그렇긴 하지만 소화되는 속도가 조금 다르기 때문에 먼저 15분 전에 먼저 먹어서 밑으로 먼저 내려보내고, 그 다음에 내 기관에 혈당을 치솟게 하는 것을 방지하고, 그 이후에 우리가 뉴트리밀을 섭취를 해가지고 우리가 이렇게 살이 덜 찌게 하는 그런 몸을 만들기 위한 진짜 과학적인 순서로 우리가 식사를 하고 있는 거예요.
뉴트리밀을 먹는 시간도 저는 되도록이면 지키려고 노력했어요. 오늘 이 이야기는 지금 드리는 이야기가 저의 핵심이에요. 9시, 1시, 5시에 식사를 마치려고 노력했습니다. 도대체 그거 왜? 왜 그러냐면 뉴트리밀은 유동식이에요. 유동식이어서 소화가 되기까지 4시간 정도의 시간이 지나가죠. 4시간 정도의 시간이 필요한데요. 제가 16시간의 공복 시간을 지키려고 계산을 해보았더니 9시, 1시, 5시가 가장 이상적이더라고요. 이렇게 식사 시간을 좀 엄격하게 지켰어요. 물론 다이어트 초반에는 그냥 아무 때나 먹었어요. 7시, 8시 막 이렇게 먹었었는데 그때는 제가 뭘 잘 몰랐고 집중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100% 성공하고 싶은 저의 어떤 그런 바람이 그때까지는 <laughs> 실현되지 않았고 제품에 대한 신뢰라던가 프로그램에 대한 신뢰도가 그렇게 높지 않았었기 때문에 그때는 그냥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되겠지? 어떻게든 나를 그렇게 만들어 주겠지? 라고 하는 아니란 생각으로 했다면 시간이 점점 지나고 제가 그 스스로 검증을 하려고 한 어떤 그런 노력들에서 정말 강한 신뢰도가 생기면서 제 스스로가 진짜 120%, 130%의 효과를 내가 이 프로그램에서 얻어야 되겠구나 라는 생각으로 적극적으로 검토하기 시작했거든요. 가장 큰 성공의 요인 중에 하나는 제가 규칙적으로 식사 시간을 의식적으로 정하고 식사의 순서를 아주 의식적으로 정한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홈트와 그다음에 유산소 운동도 매우 매우 중요합니다만은 같은 식사를 하더라도 이렇게 순서에 따라서 먹는 시간에 따라서 효과가 다르게 나타난다는 점 여러분들 미리 아셨으면 합니다. 어떻게 오후 5시에 식사를 마치고 그 긴 공복 시간을 견뎌? 야식을 먹고 식생활이 불규칙할 때는 절대 불가능한 시간이에요. 5시는 저녁 식사 시간이 아니라 간식 시간이었거든요. 그런데 한 두 달 정도, 한 달 정도 지나니까 내 몸이 받아들이더라고요. 오후 5시에 식사를 해도 더 이상 배고프지 않는 그런 신호를 보내기 시작했어요. 그것은 내 몸의 호르몬들이 이제 정상적인 어떤 밸런스를 찾아가고 있고 얘는 5시에 식사를 마치는구나 하는 것에 적응이 돼 있기 때문에 더 이상 배가 고파서 밤에 하이에나처럼 야식거리가 어디 없나, 무슨 맛있는 냄새가 없나, 막 이런 것들을 찾아다니지 않게 되었습니다. 오늘 제가 7개월 동안 31kg을 감량한 어떤 그런 저만의 기준이 있었다면 엄격한 식사 시간 9시, 1시, 5시를 지켰던 식사 시간 루틴과 에 대한 신뢰도가 정말 이 성공의 열쇠였던 것 같습니다.
식사 시간을 이렇게 이야기 드리면 당신은 자영업자니까 그게 가능하지만 나는 직장인이기 때문에 그게 불가능해요 라고 말씀하시는데요. 점심시간만 일반식이고 오전과 오후는 여러분들 어때요? 뉴트리밀식이죠. 뉴트리밀의 가장 큰 장점은 편리함에 있습니다. 보틀에 담아놓기만 하면 그 장소가 어디라도 물만 있으면 먹을 수 있습니다. 저는 운전하면서도 마십니다. 운전하면서도 뉴트리밀을 그 시간에 맞춰서 마시려고 노력했거든요. 오늘도 여러분들의 성공적인 다이어트, 건강한 다이어트 응원합니다.